오늘은 십육 장 계시록 십육 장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계시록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는 일곱인을 떼시면서 심판의 징조를 보여주셨고 일곱 나팔 재앙을 통하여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회개치 않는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은 최종적인 심판을 내리시는데 십육 장에 본격적으로 나오는 일곱 대접 재앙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첫 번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생겼습니다. 대접 재앙은 땅에 있는 자들 중 하나님을 거역한 자들에 대한 것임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곳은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땅을 기경하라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땅을 기경할 때 회복과 은총이 임합니다. 개인이든 가정이든 국가든 땅이 고침을 받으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겸손히 돌이키면 회복이 있습니다. 구원과 생명과 은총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에 그러한 은총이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 거역하는 삶에는 결국 진노가 임합니다. 출애굽 때 애굽에게 내리, 내리셨던 재앙처럼 마지막 때도 짐승의 표를 받은 자, 곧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독한 종기가 생겨나게 됩니다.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보다 내 자아나 물질이나 명예가 우선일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없어야 합니다. 마음에 있는 우상들을 깨뜨리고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며 섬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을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대신에 헛된 우상을 움켜 잡고 있으면 고통을 겪게 됩니다. 교회에서 헌신을 많이 한다고 자처하는 사람일수록 사탄의 도구가 되기 쉽습니다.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넘어지기 쉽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 마음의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여 마음의 우상들을 다 버려야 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마음의 우상들을 깨뜨리고 주님 한 분만을 진정 사랑하며 주님 한 분만을 믿고 신뢰하는 영적 회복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혼과 삶을 굳건하고 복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둘째, 둘째 대접의 재앙이 나옵니다. 그 재앙들은 바다가 피로 변하는 재앙입니다. 두 번째 나팔의 경우엔 바다 피조물 가운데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대접의 재앙은 바다 가운데 거하는 모든 생명체들이 죽어 악취가 진동하는 처참한 상태가 됩니다. 바다가 완전히 오염되는 일이 마지막 때에 생겨나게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 적조현상이라든지 해상 오염이 날로 심해지고 개펄이 사라지거나 썩고 그 때문에 개펄에 살던 생물들이 죽는 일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시면 셋째 대접의 재앙이 나옵니다. 그것은 강과 물 근원의 근원들이 피가 되는 재앙입니다. 그 다음이 네 번째 대접 재앙인데 태양을 통해 내리는 재앙입니다. 해가 갑자기 뜨거워져서 사람들을 크게 태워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러한 재앙 중에서도 사람들이 자신들의 악한 행실들에 대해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합니다. 마치 바로왕이 회개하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강력한 재앙을 내리셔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비방하며 대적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하여 영원하고도 두려운 형벌이 결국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비참한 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을 무고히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 주님 말씀처럼 결국 산산조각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파멸로 다 날려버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재앙을 만나도 회개할 줄 모르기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의 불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다섯째 재앙은 혀를 깨물 정도로 아픈 통증과 종기의 재앙, 여섯째 대접의 재앙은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일곱째 대접의 재앙은 공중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면서 지진이 일어나고 큰 우박이 떨어지면서 큰 성 바벨론, 즉 세상은 완전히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비방함으로 결국 그들은 영원한 불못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은 맨발로 가시를 밟는 것과 똑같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죄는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대적하는 것은 스스로 영원한 형벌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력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결국 때가 되면 영원한 파멸의 진노를 내리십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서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온다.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은 늘 깨어있어 마지막을 잘 준비해야만 합니다. 주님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 영원한 심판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할 사명이 먼저 믿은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을 함께 잘 준비하며 오직 주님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계시록의 말씀을 보면 이제 엄청난 대접재앙의 소식을 듣습니다. 하나님, 이 예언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서 우리가 깨어있어 마음을 기경하여 마지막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예일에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